깜냥. 야, 야, 문디 다쳤네. 니 왜 쩔뚝거리노? 니 요새 싸울 일이 없는데? 응? 아니, 그래 놓으니 며칠 동안 안 보였구만, 이 자식이. 니 어디 가서 싸우고 왔어? 둘이 잘 올라가네? 자, 야, 둘이 같이 올라가면 어떡하냐, 이 자식들아. 깜냥, 야, 깜냥, 니, 깜냥 선수 쳐버리네, 그냥. 야, 되게 웃긴다, 이거. 참 진기한 장면일세. <laughs> 야, 그래서 둘이 먹네. 아이고, 참나. 야, 너건 사료 먹어라. 나도 커피 한 잔 때리자. 아이고, 바람 잘 날이 없구만. 한 놈은 또 다리 다쳐오고. 참. 깜냥. 야, 숨 좀 쉬면서 먹어라. 응? 깜냥 꼬랑지 다 걸치고 먹네. 야, 꼬리털 좀 많이 났냐? 응?
야, 문디 발 아픈데 그 위에서 그냥 자라. 응? 야, 아저씨도 좀 앉자. 잉? 문디. 야, 문디 보자. 보자, 아저씨 보자. 어디가 다쳤노? 보자. 응? 어디가 다쳤노? 야, 뭐 수구리면 내가 아나? 이쪽 발이냐? 이쪽 발이야? 이쪽 발이야? 이쪽 발이야? 아이, 깜냥 너 말고. 왜 니가 대답을 하노? 뭐 쩔뚝거리던데? 이 발이 아프나? 이 발이 아프나? 이 발이 아파? 아니, 깜냥 니 말고. 깜냥 왜 대답을 니가 하노? <laughs> 아이고. 어, 오른쪽 발이구만. 오른쪽 발을 다쳤네. 깜냥도 만져보자. 잉? 어휴, 이 깜냥이 몸이 길구나. 어이구야. 하나, 둘, 한 50cm 되겠네. 야, 깜냥도 대급하게 상처 많다. 잉? 어이구야, 이거 우들투들하노, 머리가. 대단하다. 야, 요새 회색냥은 안 보이나? 깜냥, 그 회색냥 어디 갔어? 응? 한 놈이 좀 괜찮으면 한 놈 다치고, 한 놈이 괜찮으면 한 놈 다치고, 참. 깜냥, 캔 하나 먹이면은 효과가 한 이틀은 안 가네. 아저씨, 어이구, 어이구, <laughs> 이 자식 웃기네, 이거. 옆에 끌어달라고. 참, 골 때리는 놈이네. 아이고, 바람 잘 날이 없어. 아저씨는 커피 한 잔.
아이고, 깜냥 땅콩 많이 컸다잉. 이제 한 문디만 한데, 응? 많이 컸어, 땅콩. 깜냥, 깜, 깜냥, 냥, 깜, 문디, 나비. 깜냥이 오른발을, 깜냥이란다. 문디가 오른발을 다쳤구만. 이제 깜냥이, 야, 깜냥이 덩치가 더 큰 것 같다. 깜냥이 덩치가 더 큰 것 같아. 아니야?